동묘에서 신발 하나 샀어요. 10,000원 주고. 농구화 필라 거예요. 깨끗해요. 근데 밑바닥도 다른 데가 없어요. 얼마 안 신고 버린 것 같아. 10,000원에 득템했습니다. 살짝 큰데 깔창 하나 깔아서 신으려고요. 불쌍하게 생긴 친구가 하나 있어서 데려왔습니다. 3,000원에. 눈이 너무 불쌍해 보이죠? 여기 보니까 발바닥에 오마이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잘 봤더니 얼굴이 그 일본 과자 우마이봉이 그려져 있는 그 애 얼굴하고 똑같아요. 궁뎅이도 우마이. 뒤에 이렇게 자크가 있어요. 이거 어디다 쓰는 걸까요? 뭔지 모르겠네. 이게 잡으면 이렇게 쭉 늘어져 있어요. 나를 데려가줘서 고마워. 여기는 한강진역입니다. 오늘 정형외과 가려고요. 관절약도 타고 팔꿈치가 좀 아파서 사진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빨리 가야 합니다. 예약 시간이 다 돼가요. 네, 지금 병원 갔다 왔어요. 이모튼 2달치 처방 받았고요. 병원에서 처방전 가져가는 게 확실히 저렴하네요. 제가 지난달에 병원 갈 시간이 없어서 이모튼 한 달치를 약국 가서 12,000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오늘 처방전 가지고 가니까 두 병에 11,800원이네요. 그러니까 처방을 받으면은 반값이네요. 네, 훨씬 싸요, 여러분. 무조건 처방 받고 귀찮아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팔꿈치도 아파서 엑스레이 찍고 다 검사했는데 왼쪽은 골프 엘보라고 하고요. 오른쪽은 약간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같다고 하시네요. 네, 이 테니스 엘보는 그냥 시간 지나면 저절로 낫는데요. 그쪽에 이렇게 근육 이어지는 조직이 있는데 거기가 찢어져 가지고 상처가 나면은 이제 그 상처를 낫게 해주려고 거기서 염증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픈 거라고 한 2년 지나면 저절로 낫는다고 하네요. 그쵸, 2년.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볼 수도 있지만 그렇게 심하게 아픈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아요. 네, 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리치료 한번 받고 지금 머리 좀 자르러 가려고요. 뒤에가 너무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지저분해. 네, 우선 머리 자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자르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어우. 네, 제가 이태원의 단골 미용실이거든요. 저기도 거의 30살 때부터 갔으니까 거의 16년째 가는 미용실인데, 어휴, 제가 예전에 머리가 상당히 짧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짧게 칠 생각은 없었는데 원장님이 또 다 밀어버리셨네요. 금방 자라니까 상관은 없지만 개운하네요. 옆에도 다 쳐버리시고 다 개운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아휴, 저기 원장님도 말씀하시네요. 미용실을 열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이 많이 되셨다고. 근데 우선 미용실이니까요. 머리 자를 사람도 잘라야 되니까 일단은 열어야죠. 자기도 다 생계 꾸려나가는 수단이시잖아요. 애도하는 마음을 갖고 그냥 자기 할 일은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지금도 저기 이태원 역에는 사람이 상당히 많이 모여 있어요. 네, 거기 조문하러 오신 분도 계시고 또 방송국 분들도 많이 나와 계시네요. 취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경찰분들이 통제도 하시고 그러는데 아무튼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행복해야 저도 행복한 것 같아요. 이게 다른 사람이 슬프면 저도 같이 슬퍼지는 것 같고 이왕이면 다 행복한 게 좋죠. 여러분들도 좀 너무 이렇게 슬픔에 빠져 계시지 마시고 슬퍼할 땐 슬퍼하고 또 자기 일에 돌아갈 때는 수습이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노력을 해보아요. 정신과 약 먹고 있는 제가 할 얘기는 아니지만 아무튼 저는 이제 집에 돌아갑니다. 예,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항상 몸 건강히 잘 지내세요. 안녕.